캐딜락, 람보르기니, 벤틀리를 소유하고 있고 데이토나라는 힙합 레이블의 공동대표이며 명품을 계속 사도 돈이 넘쳐나고 수많은 미녀들의 관심을 받고 있는 래퍼. 지금 성공한 삶을 보내고 있지만 성공을 한 지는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고 또 그만큼 힘든 삶을 살아왔으며 열심히 노력하면 성공할 수 있다는 대기만성형 래퍼로 수많은 래퍼 지망생들의 교훈이 되고 있는 오늘 내가 소개할 아티스트는 염따야.
Zoom 당겨 zoom 나를 zoom 해봐다. Don't call me, don't call me. 금은 컴비.
염따, 본명 염현수, 서울특별시 강동구 출생, 천구백팔십사 년생으로 올해 한국 나이 기준 서른일곱 살인 그는 의외로 백팔십이 센티미터라는 꽤 큰 키를 가지고 있어. 염따라는 이름은 염현수 왕따를 줄여서 만든 거라고 하는데 실제로 왕따는 아니었다고 해. 이천육 년에 첫 싱글로 데뷔해서 이천십구 년 Don't Call Me로 성공하기까지 무려 십삼 년이라는 긴 무명 생활을 해왔던 그는 말 그대로 정말 오랫동안 고생을 했었는데 첫 싱글인 Where is my radio의 타이틀곡에 인지도가 꽤 있었던 팔로알토와 더콰이엇의 피처링에도 그냥 묻혀버리고 말았었지.
친구들은 눈을 크게 뜨고 보라고. Hey, hey 양손 준비됐어.
그 이후엔 피타입, 강나그네 등이 소속되어 있던 파운데이션 레코드에 입단을 했지만 아무런 결과물도 내지 못한 채로 탈퇴. 하지만 살아 숨쉬어라는 추임새를 곡에 자주 넣어서 listener들에게 인지도를 어느 정도 알리긴 했었지. 그 추임새는 우리가 잘 아는 무한도전에서도 볼 수 있었는데 무한도전 도라이 콘테스트에 참가를 한 기점으로 예능 활동을 시작하면서 엠티비 모스트 원티드 브이제이로 발탁되었어.
대통령 돌 플러스 I 더러운 저질 댄스 너 혼자.
래퍼의 삶이 아니라 브이제이의 삶을 보내긴 했지만 후에 이게 좋은 밑거름이 돼서 독보적인 매력이 되었는데 방송이 가능한 래퍼라는 점은 후에 딩고에 출연해서 큰 인기를 얻게 될 수밖에 없던 큰 무기로 작용하였던 것 같아. 염따가 진행할 때마다 어 그래 하는 게 생각이 나네. 이천십구 년 딩고와의 협업으로 큰 주목을 끈 이후로는 대놓고 어그로를 끄는 컨텐츠를 많이 만들었는데 롤렉스를 구입하고 지하철을 타고 집에 가거나 혼자 방 안에서 맨몸으로 오만원 뭉치를 들고 노래를 부르는 등 할 수 있는 주접은 다 떨었던 것 같아. 근데 이게 너무 반응이 좋았고 이 어그로로 인해 염따의 노래도 사람들이 더 많이 듣기 시작했지. 보통 다른 래퍼들은 쇼미더머니에 출연하거나 디스전으로 상대방을 깎아내리면서 주목을 받는 게 많았다면 염따는 인터넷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자신을 알린 똑똑한 사람이었지. 음악도 너무 잘하지만 일단 개그맨들에 뒤지지 않게 너무 웃기다는 거. 유튜브 채널도 활발하게 운영하면서 먹방, 일상, 음원들을 공개하기도 하며 최근에 도지코인에 투자한 모습을 컨텐츠한 것도 보여주고 있지. 내가 가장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는 무려 더콰이엇의 벤틀리를 박아버린 거, 그리고 처음처럼 소주랑 같이 콜라보한 것도 기억에 남네.
아, 아 동갑이 잡아갔다. 어, 어, 펴졌어.
야, 이거 완전 나갔네.
아,
견적서 보내야지. 어렵진 않아. 근데 여기 이것만 가면 되니까.
어. 그래 좀, 좀 할인 할인해 주겠지? 미안하다 누가 미안하다 씨발.
아, 괜찮아.
아 개박살났어 씨발.
돈 있잖아.
아 더카여 차를 박살냈지 뭐야.
저또 찍는다.
씨발 야 내 인생 좆됐다 이제. 아 먼 돈 다 날리게 생겼네 씨발. 아 씨발 이거 이 차 팔아서 이거 고쳐줘야 돼. 나 오늘 한국을 뜬다. <laughs> 야 마지막.
축하. 잠깐 잠깐. 소주 한 병?
어떤 소주? Flex한 소주?
이 오빠가 왜 여기서 나와?
아, 처음처럼 해서 내가 진짜 나왔지 뭐야.
진짜 싫어. 아. Flex!
아, 먹어 먹어 먹어.
이제 가요.
어? 아 깨졌네. 딱 한 명만 더 까보자.
아니야 아니야.
음.
아, 까지 마.
아, 왜?
그만 그만.
티엠아이로 염따는 이천십구 년 칠월에 전국 노래자랑 강동구편 예선에 참가도 했었어. 광탈했대.
에이! 안녕하세요. 저는 랩과 돈을 좋아하는 삼십 대 아저씨입니다. 빠끄 빠끄! Don't call me, don't call me, come and call me, rolling, rolling flex.
이런 웃긴 모습들을 많이 보여줬는데 음악에서는 멋진 모습을 보여줬다는 점, 그 매력은 다 모인 프로젝트에서 터지고 말았지.
거울을 다 깨버렸지. 불을 끄고 나서야 춤을 춰. 힙합이 너무 좋아 중이병. Motherfucking trendsetter 문익점. 달려 또 달려 너무 먼 길을 혼자서 달려.
그 중에서도 힙합 캐롤 싱글 아마도는 멜론 차트 일 위를 달성했지.
세상은 공평한 법. 열심히 하는 자에겐 성공이 올.
이미지와는 다르게 감미롭고 트렌디한 singing 위주의 랩을 하지. melodical한 음악이나 내뱉는 스타일을 보면 드레이크 스타일을 많이 차용한 것으로 보이는데 그 부분은 본인도 인정하고 있어. 이천육 년에 데뷔한 만큼 앨범도 정말 많이 냈었는데 첫 일 집 앨범인 살아 숨쉬어는 음악을 그만두더라도 뮤지션으로서 앨범을 남기고 떠나야겠다는 생각으로 만들었었다고 해. 근데 이 기점으로 listener들 사이에서는 재평가의 움직임이 활발히 이루어졌으며 그 이후로 동료 가수들의 노래에 자주 참여하고 정규 앨범을 꾸준히 발매해 입지도 다져지며 존재감까지 올라갔지. 특히 트렌디한 스타일과 참신한 아이디어가 반영된 뮤비도 큰 호평을 받고 있어.
Baby, don't touch my phone, don't touch my phone, don't touch my phone. 신아 빠빠빠빠 빨리 구해 네 마우스피스. 신아 파파파.
염따는 라이브 실력에서 말이 많이 나왔었는데 발성이 안 좋고 폐활량도 모자랐었다고 해. 앨범과 라이브의 차이가 가장 심한 래퍼 중 한 명이었으며 오케이션 씨케이와 함께 라이브가 아쉬운 래퍼로 꼽혔어. 하지만 염따는 엄청난 노력을 통해 현재는 굉장히 많은 발전을 이루어냈다고 해. 이 점에서 나는 되게 멋있다는 생각을 했어. 염따는 쇼미더머니 에잇의 프로듀서 신곡 담화의 피처링으로 참여, 나인에서는 릴보이의 파이널 무대 크레딧에 피처링으로 참여, 고등래퍼 포에서는 더콰이엇과 함께 프로듀서로 참여, 그리고 자신이 세운 레이블의 간판 프로듀서인 토일과 함께 쇼미더머니 텐의 프로듀서로 참여를 하게 되었지. 그의 행보만 봐도 여전히 그의 존재감은 커지고 있다는 게 보이지.
내 붕대를 감아준 여자가 있 아무리 난 돈을 쓸어 담아도 내 credit 고마웠던 사람들에게
단순히 염따는 사람들이 보기에 주접 잘 부리는 웃긴 아저씨 같은 이미지가 강할 텐데 십삼 년이라는 긴 무명 생활을 보내면서 자신의 꿈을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음악을 하면서 자신을 알리고 결국에는 성공을 했다는 거. 그의 모습을 보고 많은 지망생들의 힘이 되는 것 같아. 또 성공을 하려면 그만큼 게을리하지 않고 열심히 살아야 한다는 교훈도 주는 것 같고, 자신이 하고 싶은 음악으로 성공하기 위해 사람들을 웃기기도 하고 브이제이도 해보고 티셔츠도 팔고 개인 방송도 하고 벤틀리도 박아보고 도지코인도 하고 인생 참 파란만장한 삶을 살아온 염따인데, 염따뿐이 아니라 실제로 우리 주변에는 자신의 꿈을 위해서 투잡 쓰리잡을 하고 잠을 줄여가면서 노력하는 수많은 청춘들이 있다는 거. 노력하면 염따처럼 언젠가는 다들 성공할 수 있겠지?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그럼 안녕.
그렇게 땡땡거리면 난 대체 무슨 말을 해? 헐. 자꾸 입만.